재호의 내일로 가는 밤. Snowwhite In Black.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부잣집 부부가 살았어요. 부부는 돈은 많았지만 아기가 없었죠. 그래서 부부는 매일매일 이쁜 딸이 생기길 기도했답니다. 하얀 피부에 이쁜 딸을 낳게 해주세요. 마치 하늘이 그 기도에 답을 해주었는지 부인은 임신을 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부부는 딸을 낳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늘이 부부의 소원을 다 들어주지는 않았나 봅니다. 왜냐하면 아기의 얼굴이 너무나 못생겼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뿐인 딸이었지만 부모는 딸의 모습이 흉측해서 제대로 볼 수가 없었답니다. 딸이 자라 소녀가 되었어요. 생김새 때문에 딸은 마음이 점점 삐뚤어져만 갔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소녀가 더 엇나가게 된 계기는 바로 어머니가 돌아가셨기 때문이었지요. 아버지는 어머니가 없어서 딸이 삐뚤어져 간다고 생각을 하고는 곧 재혼을 하게 되었어요. 새어머니는 아름다운 여성이었어요. 삐뚤어져 가는 소녀는 이 아름다운 새어머니를 시기하고 질투했죠. 하지만 새어머니는 이런 소녀를 가엽게 여겨서 자신의 친딸처럼 귀하게 대해줬답니다. 새어머니의 착한 심성은 삐뚤어져가는 소녀에게는 이용하기 좋은 먹잇감이었어요. 소녀는 새어머니가 자신을 하녀처럼 대한다고 소문을 내었고 밖으로 나갈 때마다 누더기 같은 옷만 입고 나갔답니다.
새 어머니는 이런 소녀가 얼굴이 이뻐지면 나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죠. 이 약이면 이뻐질 거야. 새어머니는 아름다운 1000가지 꽃과 피부에 좋은 허브들을 모아 솥에 넣고는 주문을 외워 약을 만들었죠. 그렇습니다. 새 어머니는 마녀였어요. 마녀도 착한 일을 하는 착한 마녀와 나쁜 일을 하는 나쁜 마녀가 있었는데 새어머니는 착한 마녀였답니다. 새어머니의 약을 매일 바른 소녀는 조금씩 조금씩 이뻐지고 있었어요. 소녀는 새어머니가 준 약에 얼굴이 이뻐지자 기뻤지만 의심도 들었답니다. 솜씨 좋은 의사도 내 얼굴을 이뻐지게 하지 못했는데 새어머니의 정체가 뭘까? 소녀는 새어머니를 감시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밤 소녀는 새어머니가 약을 만드는 걸 지켜보다가 주문을 외우는 새어머니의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그럴 줄 알았다. 넌 마녀지. 마을 사람들에게 말해서 화형을 시켜버릴 거야. 딸, 이게 다 널 위해서 만든 약이야. 얼굴이 점점 이뻐지고 있잖아. 왜 이렇게 날 싫어하니? 이 마녀야. 내가 널 싫어하는데 무슨 이유가 필요한데? 그냥 네가 싫어. 소녀는 새어머니에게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저주를 퍼붓기 시작했어요. 새어머니는 소녀를 설득시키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었죠. 결국 소녀에게 주문을 걸어 머나먼 숲속으로 날려보냈답니다. 머나먼 숲으로 날려진 소녀는 숲을 정처 없이 걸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아름다운 오두막집을 발견할 수 있었지요. 그곳은 새어머니가 옛날에 7명의 난장이와 살던 곳이었답니다. 새어머니가 결혼을 하고 나서는 7명의 난장이들만 살고 있었어요. 새어머니는 7명의 난장이에게 딸에게 바를 약과 먹을 음식 그리고 돈을 보내줬죠. 내 딸을 잘 좀 부탁해요. 하루에 한 번씩 약을 바르게 하고 밥도 제때 먹여주세요. 알았어. 걱정 마. 내 딸이니까 잘 보살필게.
그날부터 소녀는 7명의 난장이와 함께 살았답니다. 소녀는 약도 하루에 한 번씩 바르고 밥도 잘 먹었어요. 그리고 숲속이 마음에 들었는지 난장이들의 말을 잘 들으며 살았죠. 거울아, 거울아, 딸이 잘 살고 있는지 비춰주렴. 새어머니는 마법의 거울로 소녀를 항상 살펴보았답니다. 소녀는 점점 이뻐졌죠. 이뻐진 딸의 행동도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새어머니는 이런 딸의 모습이 대견했고 뿌듯했답니다. 그래서 새어머니는 노파로 변장을 하고 소녀를 직접 보러 갔죠. 오두막에서 소녀는 난장이들을 위한 밥을 짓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소녀야, 내가 길을 잃어버렸단다. 잠시 여기서 쉴 수 있겠니? 노파는 오두막 창가에서 소녀에게 말했답니다. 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노파는 의자에 앉아 조금은 변해버린 소녀를 보고 흐뭇하게 웃었죠. 할머니, 여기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어머, 여기에 제가 갇혀... 소녀는 더 말을 잇지 못했어요. 자신을 보고 있는 할머니의 눈빛이 어디선가 많이 봤었던 눈빛이었기 때문이었죠. 새엄마로구나. 가만두지 않겠어. 소녀의 행실은 외모가 이뻐져서 나아진 게 아니었어요. 도망갈 틈을 노리기 위해 나아진 척 한 거였죠. 소녀는 난장이와 새어머니에게 쓰려고 모아뒀던 독버섯에서 짜낸 독을 가슴에서 꺼냈답니다. 그리고 먹음직스러운 사과에 독을 뿌렸어요. 할머니, 목이 많이 마르셨죠? 이거라도 드세요. 할머니는 소녀에게 사과를 받아들고 한입 베어 물었어요. 맛있는 사과로구나. 할머니는 주문이 풀려 새어머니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독이 든 사과 때문에 괴로워하며 땅에 쓰러졌죠.
네가 날 여기에 보내고 무사할 줄 알았어? 왜? 소녀는 새어머니의 숨통을 끊기 위해서 부엌에서 식칼을 들고 다가왔어요. 새어머니는 마지막 힘을 짜내 주문을 외워 그 자리에서 도망 나왔답니다. 집으로 도망 나온 새어머니는 겨우 회복약을 입에 털어놓고는 몸져 누웠어요. 한편 소녀는 새어머니를 죽이지 못한 데에 분했죠. 그래서 집안의 물건들을 부시기 시작했어요. 난장이들이 나타나 말려봤지만 막무가내였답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이 한 명 들어갈 만한 유리통 안에 소녀를 가두었어요. 그런데 이 광경을 숲속에서 사냥을 하고 있던 왕자가 지켜보고 있었죠. 왕자는 소녀의 아름다움에 한눈에 반해버리고 말았어요. 저 여인의 남편이 될 거야. 왕자는 신하들을 시켜 난장이에게서 소녀를 구해냈지요. 저 난장이들은 마녀의 부하예요. 저를 가둬두고 일만 시켰어요. 네가 아름다워진 게 그 마녀 때문이야, 이 배은망덕한 거사. 난장이는 소녀를 향해 저주를 퍼부었어요. 그렇다면 마녀는 존재하는 거고 너희들은 그 마녀의 수하렸다. 왕자는 난장이들을 목을 잘라 죽인 다음 창에 머리를 꼽아 소녀와 함께 새어머니의 집으로 향했지요. 새어머니 집 문에 노크 소리가 요란히 울렸어요. 지친 몸을 이끌고 새어머니는 문 밖으로 나갔지요. 거기엔 수십 명의 군인들과 왕자 그리고 소녀, 일곱 난장이의 목이 있었어요. 달아, 넌 나한테 왜 이러는 거니? 왜? 이 마녀가 나에게 약을 먹이고 저주를 퍼부었어요. 난 너를 사랑했단다. 소녀는 새어머니에게 가까이 다가왔답니다. 그리고 새어머니 귀에 대고 속삭였지요. 새엄마, 넌 너무 아름다웠어. 그래서 짜증나. 어릴 때부터 그랬어. 너만 죽으면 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가 될지도 몰라. 그러니까 그냥 죽어.
소녀는 가슴에 숨겨둔 칼을 들어 새어머니의 배를 찔렀어요. 그리고 목을 밧줄로 졸라 주문을 외우지 못하게 하고는 새어머니의 입과 온몸에 기름을 붓고 불을 질렀답니다. 소녀와 왕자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새어머니가 타는 불 주위를 빙글빙글 돌며 축제를 열었어요. 그리고 소녀는 마녀를 죽인 이야기를 아름답게 각색한 다음 온 세상에 퍼뜨렸답니다. 옛날 옛날 어느 왕국에 피부가 눈처럼 하얀 공주가 살았어요. 잘 들으셨나요? 항상 창작 동화를 내놓으면 마음이 떨리네요. 여름에 어울리는 동화라 생각하고 만들어봤습니다. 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행복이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행복하겠네요. 그럼 행복한 밤 되세요.